네, 안녕하세요. 약속을 지키지 않는 채널, 제 채널에 182분의 구독자가 생긴 기념으로 기념방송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언제였죠? 꽤 됐는데 보니까 136분 달성이라는 제목으로 작년 3월에 올렸네요. 딱 1년 만에 무려 50분이라는, 어제 한 달에 한 분씩 구독자 늘었는 줄 알았는데 50분이나 늘었네요. 정확히 말하면 40, 40, 계산 안 되네요. 48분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제 채널이 이렇게, 46분, 네. 제 채널이 이렇게까지 성장했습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뭐 변명 같은 건 하지 않으려고요. 저는 어쨌든 이게 좋아서 하는 겁니다. 이 방송도 제 친한 친구 한 명은 언젠가 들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친했던 동생 하나는 곧 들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알려드렸던 그 제가 알고 계신 지인분은 아마 곧 들으실 것 같고요. 네, 그 세 분 이외에 나머지 분들은 별로 안 보실 것 같아요. 구독해 놓으신 제 지인분들이 있는데 제 건 안 보시는 것 같습니다. 제 페이스북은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제가 페이스북에다 글 하나를 적으면 많은 연락들을 받곤 합니다. 제가 논란이 될 걸 많이 쓰나 봐요. 무슨 얘기하다가 이 얘기가 나온 거야? 아, 그렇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아까 무슨 얘기했지? 아까 10분 방송 찍었다가 날렸거든요. 날렸다는 얘기는 제가 버렸다는 얘기겠죠. 아까 무슨 얘기했냐면, 제가 에어비앤비를 <laughs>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뭐 이 방송의 주제가 이래. 어쨌든 이런저런 얘기하는 그런 채널이 되고 싶었는데 그런 채널을 제가 따로 뺐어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이 채널에 올려야 될 거를 딱히 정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채널을 여러 개 운영을 하면서 여기 있는 채널들을 여기 있는 영상들을 분리시킨 거거든요. 새로 찍은 것들을 분리시킨 거죠. 여기서는 뭐 만들기 하는 영상도 있고, 뭐 영상 촬영 팁도 있고, 뭐 키보드 영타 빨리 치는 법도 있죠. 그게 인기가 왜 좋은지 모르겠는데 참 인기도 좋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유튜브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영상도 이거 제가 실수한 부분이 되게 많아서 다시 찍어봐야지 했는데 아직까지 못 찍고 있습니다. 한 2년, 3년째 다시 찍어야지. 한 10분이면 찍잖아. 올리는데 5분이면 올리지 라고 생각하지만 역시나 못하고 있습니다. 이걸 완벽주의라고 부르면 좀 야바인 것 같고요. <laughs> 야바이가 뭐니? 야매인 것 같고요. <laughs> 그거나 그거나. 하여튼 제가 하는 일들이 그렇게 남들에게 공개하기 좋은 형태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건 할 말을 자꾸 까먹어서 라이브에 적합하지 않음에도 지금도 방금 사실 할 말 까먹어서 딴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라이브를 고집을 해요. 편집하기 싫어서. 명확한 이유가 있죠. 네, 유튜브를 하는 건 10년 차기 때문에 이유 하나는 기가 막히게 명확합니다. 아, 못하는 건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게 한 번에 되진 않고 이제 슬슬 버릇들이고 있는데 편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큰 편집이 하나 막혀 있으니까 보통 현명한 사람들은 그 옆으로 살짝 돌아가서 딴 거 하면 되거든요. 어려운 거 지나치고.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공부를 가장 못했던 이유가 뭡니까? 제가 <laughs> 표현이 좀 이상했죠? 근데 실제로 맞게 한 표현이에요. 공부를 가장 못했어요. 그 공부 못한 가장 큰 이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어려운 문제부터 풀어요. 그게 왜 그런지도 생각해봤는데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너무 큰 거죠. 시험을 잘 봤을 때 제가 얻는 거라고는 인정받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뭐 시험을 잘 봐서 좋은 대학 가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좋은 대학이라고 하는 데는 제가 약간 뭐라 그럴까요? 그런 피해의식 비슷한 게 있어서 잘 사는 놈들은 나쁜 놈이고 잘생긴 놈들은 정말 나쁜 놈이고 잘생긴 데 돈 많은 사람들은 아주 그냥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무의식 중에 했던 것 같아요. 겉으로 티도 안 내고 스스로도 잘 몰랐지만 제가 그런 것을 자꾸 멀리하고 그런 사람들을 자꾸 나쁜 사람으로 포장하는 그런 무의식 중에 그런 말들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기생충을 보면서 조금 더 느꼈습니다. 사실 거기서 아! 이럴 수가 이러진 않았고 기생충에서 그런 표현들이 나오잖아요. 돈 많은 사람들이 더 착하기까지 해 뭐 이런다 그러는데 그게 요즘은 더군다나 부자들이 돈 버는 방법이 과거와는 조금 다르죠. 예를 들어 과거에는 약탈하거나 정말 과거에는 약탈이란 표현은 뭐 이제 조선시대 <laughs> 그 이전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건 약탈이란 표현 자체가 공권력이 미치지 못하는 범위가 많았다는 거니까요. 근데 그 이후에 돈을 번 방법도 벼락부자들이 많았죠. 실제로 내가 돈이 없음에도 갑자기 돈을 벌려고 하면 뭔가 훔치거나 아니면 법적인 틈이 너무나도 커서 그 틈 사이로 쉽게 돈을 가져오거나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부자들이 문제가 있다는 선입견을 좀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사실 부의 세습만으로도 계속해서 부자로 살 수 있잖아요. 과거에는 어땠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최근에는 그런 것 같아요. 또 할 말의 그 흐름을 잃은 것 같은데 제가 이 얘기 왜 했죠? 어쨌든 저도 그런 생각 때문에 좋은 대학은 가기 싫고 그냥 공부하는 거를 누구한테 인정받으려면 갑자기 공부를 잘해야만 된다는 그런 또 아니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누구 욕할 게 못 됩니다. 뭐 제가 이런 생각 가지고 공부를 안 했으니까요. 아니, 공부를 했죠. 공부를 했는데 어려운 문제부터 풀면서 시험이 항상 말렸어요. 기생충 생각이 또 나네요. 너 여기부터 긴장하면 이번 시험 말린 거야. 뭐 이런 대사가 있잖아요. 그 손목 잡으면서. 근데 저도 딱 그 케이스네요. 수능이고 뭐 그냥 기말고사, 중간고사고 간에 그냥 시험지 펴들면서부터 말려요. 왜냐면 뒤에서부터 보거든요. <laughs> 아, 지금 생각하니까 완전 또라이네. 네, 뒤에서부터 풀다가 문제 반도 못 풀고 나머지는 찍는 뭐 그런 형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 역시나. 지금도 어려운 문제부터 풀어요. 그래서 지금 편집이 어려운 걸 하나 어떻게 일부러 시작한 것도 조금 있고 등 떠밀린 것도 있는데 편집 어려운 걸 하나 시작을 하고 어렵다고 제가 인지하는 순간부터는 토할 것 같아서 <laughs> 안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른 작은 편집들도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영상이 걸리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편집을 안 합니다. 2주 정도 편집을 안 했어요. 지금 할 게 너무 많이 쌓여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같이 오는 합병증이 있죠. 찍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핸드폰 용량도 딸리고 어차피 그것도 지금 편집할 게 늘어나니까 마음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찍지도 않습니다. 그럼 또 그 다음에 이어져 오는 그 정말 최악의 마지막 증상이 있습니다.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생각을 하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어차피 적어놓고도 안 할 거기 때문에 적어놓지도 않고 생각도 안 합니다. 그렇게 저는 지금 최악의 상황에 빠져 있는데 마침 우한 폐렴이 터졌죠? 야, 오늘 방송 재밌네. 오늘 라디오 방송 맛집인 것 같습니다. 우한 폐렴이 터져서 제가 3년 8개월을 운영하던 공간을 어제 계약 만료와 계약 만료는 아니고 계약이 만료된 시점이 한참 지나서 아무 때나 빼도 돼서 지금 공간 하나 뺐습니다. 대관을 하던 공간 하나 뺐고요. 이제 3월 8일 날 해체 작업을 하고 이제 9일 날 계약 만기 사인을 하고 이 공간과는 영원히 안녕이겠죠. 그 공간을 다시는 구하지 않을 거니까요. 정말 그런 형태의 공간은 안 구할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고 좋긴 한데 너무 작았어요. 7평이라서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나도 못했습니다. 물론 뭐 강의에 최적화된 공간이라서 강의를 했으면 되는데 사실 제가 구한 데가 가산인데 가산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컨텐츠든 그렇게 최적의 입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그렇네요. 그나마 아예 다른 지역보다는 좀 나을 수 있는데 저는 홍대하고 비교하니까 너무 좀 아쉬웠어요. 그 공간이 사람 모이기도 쉽지 않고 차가 너무 막혀서 퇴근길에 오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어쨌든 그 공간을 접고 그리고 이제 제 거래처들이 있어요. 홈페이지 제작을 10년, 12년? 정확히 12년 차 사업자 등록을 내고 하고 있는데 거래처에서 그 요번 달부터 다음 달까지 관리비 받을 게 쭉 있습니다. 그걸로 생계를 많이 이어나가고 있는데 그리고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우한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잘 되길 바라봅니다. 10분이 다 돼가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락으로 한 방에 떨어지면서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정말 많은 시간들이 이제 주어졌고, 그리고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것들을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을 거라는 기대와 희망. 기회는 이럴 때 오는 것이다. 위기가 기회다라는 생각과 함께 에어비앤비를 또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올려보려고 그래요. 저희 집이 도저히 한 명 이상 살기 어려운 집인데 투룸이긴 해요. 근데 제가 너무 짐을 많이 갖다 놔서 아, 이거 될까 싶긴 한데 아는 분이 오픈을 하셔서 하고 있는 거를 보고 아, 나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오늘 충동적으로 또 올려볼 것 같습니다. 제가 충동적인 거 아니면 뭔가를 시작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사실 생각났을 때 하나씩 하면 되는데 생각을 한 길게는 5년, 10년 하는 것 같습니다. 에어비앤비를 알게 된 지가 딱 10년 넘었거든요. 근데도 이제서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올려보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